보기 쉬워요. 아, 갖고 와, 내 거야?
갖고 와, 내 거, 뭘 갖고 와야 되죠? 예.
일단 그 우승 트로피 뭐 이런 걸 갖고 오라는 얘기가 아닐까 싶기는 한데요.
주태조님은 아까도 이제 파이팅 포즈라든지 발차기 자세 뭐 이런 거 좀 취해달라 했는데 항상 좀 엉뚱하신 것 같아요. 예.
뭐, 예, 저희 채팅창에서는 주태조님 그 평상시에 취미 때문에 이제 본의 아니게 이제 혼모노 얘기 <laughs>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일단 취미는 취미인 것이고, 네, 경기장 안에서는 항상 그 굉장히 현란한 그 발 동작을 또 보여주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그거를 즐겁게 또 기다리고 계시죠.
예. 저게 진짜 모습이에요, 근데. 예. 아무래도 이제 그 AFC 1 때는 프로 선수도 이제 날려버렸던 그 킥이 있거든요, 주태조 선수도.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제 만만하게 봐서는 절대 안 되는 선수고, 오늘도 그 현란한 킥 한번 제대로 한번, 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준비가 좀 늦어지고 있는데,
자, 이제 글러브 착용하고, 그리고 착용한 글러브 위쪽에 이제 아마 테이핑하고 하면은 이제 곧바로 또 준비 완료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서비님은 이미 준비 완료하시고 케이지 안에 입장을 해 계신 상태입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오늘 또, 예, 심판진 분들이 정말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나왔죠, 지금.
네, 오늘 그 로드FC의 정식 심판이신 임태욱 referee가 이번 첫 경기는 수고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분이 아무래도 로드 FC계에서 이거 딱, 예, 딱 하는 건 절도 있게 정말 잘하시는 분. 저도 중계할 때마다 매일 보거든요. 이번에, 예.
볼 때마다 느끼는데 저 referee께서는 그 과거 그 사춘기라고 하는 그 드라마의 주인공 <laughs> 정준 씨하고 굉장히 많이 닮았어요.
아,
실제로 제가 경기장에 정준 씨가 수염 기르고 왔는데 순간 구분이 안 갔던 정도로 굉장히 닮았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또 기도 만두기세요. 제가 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예.
<laughs> 피해야 됩니다, 만두기.
아니, 엄청 강해 보이세요, 그냥. 예. 뭐 이제 영상 같은 것도 보면 뭐 많잖아요. 이제 심판분들한테 막 맞고 기절하시는 분들 계시고 그런데 엄청 강하실 것 같고요.
일단 링 위의 판관, 그리고 사실 링 안에서 가장 그 안심하게 해주는 그런 분위기이기도 한데, 지금 그 오재원 느낌이 더 많다라는 식으로 채팅창에서는 또 얘기를 해주고 계시는데, 정준하고 실제 보면 굉장히 많이 닮았어요.
아, 예. 근데 천혜선님은 제가 매번 이렇게 누구 닮았다 닮았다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하나도 안 닮았던데.
네. 아니에요.
<laughs> 예,
닮았어요. 왜 그러세요? 거폭에서 잘 보면 원빈 닮은 것
아, 아닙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 예, 지금 이제 글러브에는 이제 청테이프를 이제 붙인 것 같아요. 저거를 붙인 이유는 어떻게 되죠?
저 글러브는 아마 테이프 붙이신 게 아마 코너 구분 때문에 그렇게 그 테이프를 붙이신 것 같고요.
아, 그렇구나.
보통은 원래 이제 bandage를 해서 빨강색이나 파랑색으로 해서 청코너와 홍코너를 구분하고, 입장은 늘 보면 이제 랭킹상 더 높은 선수가 나중에 입장을 하기 때문에 청코너 선수가 먼저 입장하고 홍코너 선수가 나중에 입장하는 그런 그 모습이죠.
예, 예, 예. 그렇죠. 아, 자, 이제, 예, 두 분 다, 오, 듬직한 서비님, 신장 175에 97kg. 주특기가 유도 가라데입니다. 예, 열심히 해서 듬직한 서비란 닉네임을 어울리는, 예, 아프리카TV 영원한 듬직한 3,000원 남겼습니다.
네, 열심히 해서. 네.
정말 멋지신 분입니다. 아, 주도진. 신장 177에 체중 100kg, 100kg나 나갑니까? 주태조님이. 죽을 각오로 하지 않으면 진정한 강함을 얻을 리 없어.
손오반.
예.
드래곤볼을 또 오늘 또 인용을 하셨네요.
무슨.
슈퍼 사이어인 3 정도는 돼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야, 빠이. 오, 야.
오, 킥을 안 하고 지금 펀치를 먼저 내미는데요.
예, 오, 주태조 선수 지금 펀치를, 예, 지금, 구도부 조심.
빨라요.
저, 아니, 서비 형님이 한 대를 맞았는지 아무것도 못하고 있거든요.
가드를만 지금 굳히고 계신데 사실 이렇게 되면 말린다고 지금 referee 쪽에서 얘기하고 있죠.
예, 아무래도 지금 헤드기어가 잘 안 보이는 거가 시선, 예, 지금, 오, 야. 자, 이제 발차기 또 나올 것 같거든요.
사실 이제 미들 케이크 좋았습니다.
오, 야, 오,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지금.
케이지 한 공간이, 자, 저렇게 완전히 등을 보이게 되면은 referee가 멈춰버릴 수 있습니다.
보이면 안 되죠. 예. 아, 저거는 싸움에서도 저렇게 하면 이제 진 걸로 되거든요.
네, 그 싸울 의사가 아예 없다고 지금 판단할 수 있으니까 저건 좀 주의해야죠.
예. 그렇죠, 그렇죠. 저거만큼은 하면 절대 안 되는 거고요.
자, 초반에 조금 밀리는 듯한 감이 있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좀 평정심을 되찾으셨어요.
지쳤죠. 예.
듬직한 서빈이 앞으로 또 전진하고 있고, 펀치 좋았습니다.
오, 킥 좋고요. 우리, 서비 형님도, 주태조님이 이제 당연히, 킥으로 나오니까 이제 그라운드 쪽으로 갈 줄 알았는데, 오, 타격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어퍼 좋았습니다. 지금 또 그 케이지의 사이즈적인 어떤 제한도 있기 때문에 주태조 선수가 자랑하는 그 킥은 사실 매트 위에서 이제 좀 긴 거리에서 굉장히 좀 유효한데, 아, TKO입니다.
오. 예. 오, 예, 많이 지쳤거든요, 지금. 오, 아! 야. 듬직한 서비 형님이, 오.
오, 졸업을 선언하셨는데 이렇게 되면은 정말 화려하게 졸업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야. 처음에는 무슨 이유인지 잘 모르겠는데, 처음에 좀 많이, 맞아가지고, 좀, 예, 좀, 예.
헤드기어가 아래로 조금 내려오면서 눈을 가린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어쨌거나 지금 40초를 남겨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아마 1라운드 1분 20초에 TKO 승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 자, 들어보겠습니다. 야.
아, 1라운드 1분 20초 referee stop으로 TKO 승을 거두는 듬직한 서비님.
야.
40대 저력을 또 보여주셨어요.
강했거든요. 펀치가, 한 두세 방은 정말 강했습니다. 마지막에.
네, 특히 그 가드 굳히고 가만히 있는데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어퍼컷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어요.
그렇죠. 등을 돌리면서 있으면 당연히 주먹이 어디로 날아올지 모르니까 저런 큰 주먹을 허용하게 되거든요.
네. 자, 그런 부분은 확실히 좀 조심을 해야 될 부분이고요.
야.
오늘 경기상 보면은 사실 그 초반에 펀치 러쉬를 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이거 주태조님이 웬일로 킥을 안 하고 펀치를 하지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좀 약간 작전 미스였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죠. 안 하던 걸 하게 되면 많이 지치는데, 아, 우리 선수 인터뷰, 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뉴다님.
네, KG에 나와 있는 기뉴다입니다. 자, 일단은 선수 인터뷰가 지금 바로 진행이 되는데 지금 잠깐 장비를 보고 있거든요. 예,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듬직한 서비님과 주태조님. 자, 일단은 승자 인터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촌캠, 아프리카 유일한 삼촌캠. 듬직한 서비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자.
네, 감사합니다.
전지훈련까지 갔다 오셨거든요. 서울대전, 대구, 부산 찍고 다시 서울로 오셨는데 승리하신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친구들이랑 했는데요. 그냥 초반에는 이 친구 공격을 좀 받아보고 싶었어요. 그래 화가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 맞다 보니까 화가 나더라고요.
예. 그렇죠.
너무 순진하게 <laughs> 생겨가지고 화가 안 나가지고 그래서 가드 없이 좀 맞았는데 맞다 보니까 좀 세더라고요.
네네.
안 돼가지고 그래서 후반에 좀 밀어제꼈습니다.
초반에 약간 일부러 받아주신 게 의도된 계획이었다. 본인의 화를 돋구기 위해서.
예, 케이지를.
보통 나이가 30 넘어가면 웬만한 일에 화를 잘 안 내거든요. 아, 근데 그 화를 내고 싶어서 일부러 받아줬다.
그러니까요. 유혹도 없는 부록이라고 그러죠.
아, 그렇죠.
<laughs> 40을.
아, 일단은 승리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 본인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자, 우리 듬직한 가족 여러분들, 그 다음에 저를 또 아시는 우리 또 BJ 동생들, 뭐 아쉽게 출전 못한 우리 또 주먹이 온다 때부터 AFC 인연 맺은 우리 또 젊은 BJ들, 그 다음에 열심히 하고 있는 시청자가 별로 없는 그다음에 우리 학고 BJ들 화이팅! 그 다음에 맨날 외치는 30대 빼고 40대 중년 화이팅! 항상 뭐 하나 딱 하기로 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자. 아, 예, 하십시오.
우승하면. 자, 리액션 보여드리기로 했는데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리액션? 아재캠 리액션?
여러분들 화이팅!
자. 자, 그래서 굉장히 두꺼운 나이키가 나왔어요.
정품 코리아요.
정품. 아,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승리 축하드리고요.
네.
자, 그럼 패자 인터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냐면 승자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무대에서도 한 번 더 인터뷰 들어가는데 패자는 지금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네, 네,
주태조님. 훈련을 조금 게으르게 하지 않았나라는 게 나타난 게 경기 시작 10초까지 너무 잘했어요.
네,
그 이후부터 확 무너졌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2주 동안 체력 훈련을 2주 동안 해봤자 체력이 많이 향상될 것 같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좀 벼락치기로 체력보다는 데미지 위주로 훈련을 좀 했거든요.
저쪽 바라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그렇죠.
네. 근데 역시 체력이 안 되니까 바로 역전을 당하네요.
예. 아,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아쉬웠지만 그래도 오늘 또 본선까지 오고 파이널까지 왔지 않습니까?
네.
마지막으로 본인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 방송은 뮤탈 컨트롤 보기 위해서 오는 방송입니다.
알겠습니다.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저그의 신 뮤탈컨트롤 넘버원 주태조님 많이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네.
저희는 이 경기 준비와 함께 마이크를 해설진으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정말 한번 보러 가고 싶네요. 뮤탈 컨트롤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러게요.
예, 계속 그걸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인식이 됐어요, 제가.
세뇌가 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예. 자, 그리고 경기 정말 잘 봤는데 또 못 보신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네, 오늘 특히 그 경기 하시면서 아까 듬직한 서비님이 한번 미리 공격을 받아가지고 좀 나의 이거를 전투력을 좀 불타오르게 하고 싶었다.
예. 아, 그렇죠. 그런 선수들이 있어요.
네네.
나로 화나게 해봐! 하면 이런, 화가 나면 좀 이런 선수들이 있고, 마음 약한 선수들은.
그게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저희가 한번 다시 한번 리플레이로 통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리플레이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잘못 맞으면 이제 다운될 수도 있거든요.
네, 가기도 하죠. 여기까지만 해도 왜 킥을 안 하고 펀치를 이렇게 많이 내밀지 하고 생각할 정도로 공격을 많이 했는데, 네.
자, 예, 엄청 밀어붙였어요. 예, 오. 그렇죠. 요런 데서, 저 뒤로 돌면 이제 주먹이 어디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큰 펀치 얼마 많이 허용하거든요.
네. 자, 그래서 분노의 스팀팩을 채우신 듬직한 서비님께서 현란한 무탈 컨트롤을 하고 있는데 스팀팩으로 또 물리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 야, 우씨, 야, 야, 아프리카판 마이티모가 아닌지. 아, <laughs> 예, 예, 아, 예.
이대로 은퇴하시긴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사실 좀 두 번째 다음 시즌이 있는데 한 번 더 도전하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말씀, 예. 드리는 순간에 지금 보면 이제, 전자랜드 서장훈 선수, 아, 장훈이 선수가 나왔거든요. 아,